창세기는 크게 두 부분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천지 창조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고 또 하나는 족장들의 삶과 신앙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또 요셉의 이야기가 창세기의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삭의 둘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그가 둘째 아들로 태어날 때 형 에서보다 내가 장자로 태어나서 장자의 복을 받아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모태에서부터 형과 갈등을 하고 다투고 싸웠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태어날 때 형의 뒤에 발꿈치를 붙잡고 태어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장자권의 축복을 사모하고 그것을 기대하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 복을 받은 사람이 바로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형과의 갈등 때문에 고향을 떠나게 되는 사건이 있죠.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야곱이 베델 들판에서 하룻밤을 지내면서 겪은 그런 사건을 기록하고 있고 또 야곱이 하나님께 드린 약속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본래 굉장히 주도 면밀한 사람이고요, 또 치밀한 계획을 갖고 행하는 사람이고 자기 목표를 꼭 이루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을 보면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그렇게 말씀하죠. 이 말씀은 야곱이 하나님 앞에 서원 기도를 드렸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서원의 기도의 내용을 보면 계획적이고 아주 의도적이고 야곱의 치밀한 그 성품이 그대로 그 기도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는 세 가지 소원을 말씀을 드리면서 이 기도를 했는데요. 이 기도의 세 가지 소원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길에서 나를 지켜주소서. 이것이 그의 첫 번째 소원이었습니다. 또 하나 두 번째로는요, 먹을 떡과 또 입을 옷을 주소서, 그런 기도였고요. 세 번째 소원은 내가 평안히 다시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해주십시오. 이 기도가 이 야곱이 드리는 소원의 세 가지였습니다. 근데 이 가운데서 나와 함께 계시사라고 하는 기도는 야곱의 위대한 신앙을 엿보게 하는 그런 기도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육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그렇게 그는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삼십오 장 삼 절에 보니까 내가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렇게 그가 고백하고 있죠. 야곱의 신앙은 어떤 신앙이었느냐? 하나님은 누구냐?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함께 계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지금 서원의 기도를 그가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를 지켜달라고 하는 이야기는 평안과 안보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소서. 그 당시에는 부족사회이기 때문에 집을 떠나 부모 형제를 떠난다라고 하는 것은 언제 어디서 강도를 만날지 소리 소문 없이 생명을 잃는 일이 생길 수도 있고 위험한 그런 때입니다. 그러니까 나를 지켜주소서 안보를 이야기하고 기도하는 거죠. 먹을 떡과 옷을 달라, 가장 기본적인 의식주의 문제를 이야기하고 기도하는 겁니다. 아버지 집으로 다시 돌아오게 해달라, 고향으로 돌아와 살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죠. 그러니까 그의 소원은 가장 기본적이고 원초적인 그런 기도를 하나님 앞에 서원하면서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야곱의 신앙의 전문벽을 보면 그 진면목은 단순히 기도의 소원과 간구로 끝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가장 기본적이고 일상적이고 평범한 것을 구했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 내가 약속하겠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겠으니 이 복을 주소서, 그렇게 그가 기도했던 것입니다. 이 약속은 굉장히 신앙적이고 또 영적인 그런 약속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올해 표가 약, 축복받는 교회입니다. 그럼 야곱과 같이 축복받는 교회, 축복받는 성도의 삶이 되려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의 약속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야곱의 이 약속이 새해를 맞은 우리의 약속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하며 소망을 합니다. 오늘 이 세 가지 약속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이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 말씀하죠. 나의 하나님, 이 신앙은 위대한 고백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신앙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요, 인류의 하나님이요, 역사의 주관자가 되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오늘 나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무슨 연관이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오늘 야곱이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요, 위대한 신앙을 고백하고 있는데요. 이 고백은 언제나 주관적이어야 합니다. 내 남편의 하나님, 내 아내의 하나님, 내 부모님의 하나님, 내 자녀의 하나님이 아니고 나의 하나님이 되셔야 되는 이 신앙 고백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백은 언제나 밖으로 표현하는 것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하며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고백하는 것이 있어야 되는 거죠. 우리가 부부를 소개할 때도 어떻습니까?
제 남편입니다. 제 아내입니다. 입을 열어서 아내요 남편이요 소개하잖아요. 그런데 두 부부가 만나가지고 그냥 음 만다라면 어떻게 알겠습니까? 주관적이고 입으로 밖으로 소리내어서 이야기를 해야 고백이 되는 거죠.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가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 도마를 찾아오셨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부활하시고 제자들을 찾아왔더니 제자들을 만나고 너무 기뻐하고 제자들이 좋아했습니다. 하필이면 그 자리에 도마가 없었어요. 그랬더니 제자들이 이야기합니다. 야, 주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만났다. 이야기합니다. 그런 소리 말어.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나? 내가 예수님의 못자국에 손가락 넣어보기 전까지 믿지 못해. 그가 이야기합니다. 주님께서 도마를 위해서 다시 한번 그들에게 찾아오십니다. 도마에게 말씀하시죠. 내 옆구리와 내 못자국에 손가락을 넣어보라. 그런데 너는 넣어봄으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 복이 있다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도마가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의 주심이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위대한 신앙의 고백을 그가 하고 있는 거죠. 야곱이 약속의 고백은 바로 그것입니다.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은 한평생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고백이 쉬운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신앙은 생명을 거는 신앙 고백인 겁니다. 그 당시는요, 집집마다 우상이 있었습니다. 집집마다 가문마다 다 그들이 섬기는 신들이 있었어요. 뿐만 아니라 우상을 조장하고 이교 문화가 많았고 우상 숭배가 성행하던 그런 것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만을 섬긴다 만천하에 공고하는 것은, 이것은 생명을 거는 일입니다. 신앙적인 용기가 필요하고 결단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이 결단과 믿음이 없으면 결코 고백할 수 없는 믿음입니다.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도 세속 문화의 도전이 많아지고 또 우상 숭배를 전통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숭자를 조장을 하기 시작을 하고 많은 매스컴에서 무속인들이 나와서 점을 치고 앞날은 얘기를 하고 수많은 정치인들이 그거 찾아다니고 심지어는 믿는 사람도 찾아가서 언제 이사할까요? 라고 황당한 일을 행하고 있고 참으로 엉뚱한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질병의 위협이 있고 전쟁의 위협이 있고 또 자연의 위협이 있고 수많은 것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회사를 나아가도 사업을 해도 학교를 가도 어디 가서든지 예수 믿는다는 말을 하지 못하게 만들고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법으로 조장을 하고 있고 종교 냄새를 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너무나도 신앙을 지키고 양심을 지키는 것이 어려운 그런 시대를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적당하게, 원만하게 혹은 편의주의를 따라 행한다라면 그 신앙은 결국은 식어질 것이고 결국에 와서는 신앙을 잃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은 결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느냐, 세상에 속하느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것이냐, 세상의 눈치를 보며 나 좋을 대로, 나 즐거울 대로, 나 편한 대로 살 것이냐 결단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에는 더욱 힘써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십오 년 우리 첫 주일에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또 하나 두 번째로는요, 이십이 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그렇게 음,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성막도 없고 아직 성전도 없고 교회도 없는 그런 때죠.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처소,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다. 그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훗날 이것이 구약시대는 성전이 되고 오늘날의 교회가 된 것이죠. 두 번째 약속은 뭐냐? 내가 성전 중심으로, 교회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겠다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인 거죠. 건강하고 올바른 신앙의 삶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야곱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곳, 곧 그곳에 돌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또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년의 세월이 지난 다음에 야곱이 다시 지금 오늘 본문에 있는 이 베델로 온 겁니다. 베델로 돌아와서 하나님이 내가 약 부탁을 드린 대로, 서원하는 기도대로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셨으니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지금 감사하며 예배를 드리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위대한 신앙의 조상이었던 노아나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예배했던 그런 공통점을 볼 수가 있죠. 이들 모두가 한마디로 말하면 예배 중심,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올바른 믿음의 삶이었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축복하셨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올해는 내가 정말 예배 생활에 집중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만을 높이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헌신하겠습니다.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제일 가까운 사람은 함께하는 사람이죠. 그 사람이 가장 가까운 사람입니다. 또 그 다음 가까운 사람은 어때요? 틈날 때마다, 시간 날 때마다 만나서 밥 한 끼 먹고 차 한잔 하시고 함께 운동도 하고 등산도 하는 그런 사람이 가까운 사람이죠. 아무리 절친이요 베프라고 이야기해도 이삼십 년 만에 한 번 만난다? 절친이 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내 말로는 내 베프야 라고 말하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 교제하고 말씀을 듣고 우리의 말씀을 아뢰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예배 생활에 우리가 힘쓸 때, 성전에 모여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은 이곳에 임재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예배하신 하나님이 축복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는 그 축복을 받는 믿음이요 삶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를 소홀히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일이 있으면 예배 드리고 일이 없으면 예배 드리지 않고 그렇지 않습니다. 언제나 성전을 사모하고 성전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 중심, 예배 중심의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온전히 주일을 성수하고 예배를 소홀히 하지 않을 때 그것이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요, 하나님이 나를 인정한 자에게 생명까지 주시고 그 안에서 놀라운 은혜와 복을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다윗은 여호와께서 그 성전에 계시니 시편 십일 편 사 절에 말씀합니다. 이 성전 하나님이 임재하여 계시고 이곳에 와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할 때 허락하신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그 안에서 세상을 이겨나가고 견디며 승리하고 하나님이 주신 복과 은혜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성전에 나와 예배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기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마지막 또 하나는요, 이십이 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그렇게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약속은, 세 번째 약속은 그거예요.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겠다라고 하는 약속이 되는 거죠. 창세기 십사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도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바쳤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칠 장에 가보니까 멜기세덱이 누구냐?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십일조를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고 나의 주 되심을 고백하고 이 믿음이 있는 사람이 십일조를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혹자는 요즘에 유행하는 유튜버들이 많이 보면 이상한 목사들이 나와가지고 말도 아닌 복음을 변질시켜서 십일조는 구약시대의 예물이기 때문에 안 해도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마치 교회에서 헌금을 뜯으려고 십일조 드리는 것처럼 강조하는 것처럼 역사하는데요. 그건 사단의 역사입니다. 잘못된 겁니다. 주님 때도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십일조도 드리고 이것도 해야 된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십일조는 하나님의 것이라 말씀하셨고 그것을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요, 그것을 드리는 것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섬김에 대한 위대한 신앙의 고백이 바로 십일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정초 첫 주부터 헌금 얘기를 하느냐? 시험 들지 마시고 그것이 성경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그대로 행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겠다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받는 교회가 되고 축복받는 신앙이 되도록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인정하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셔서 내 삶을 이끄시고 인도해 주시고 나의 삶의 필요를 채우시는 복이 있고, 성전 중심으로 건강하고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나갈 뿐만 아니라 우리가 온전한 헌금 생활을 통해서 온전한 시간의 십일조, 봉사의 십일조, 물질의 십일조, 내 삶의 십일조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위대한 신앙을 고백하면서 이 땅에서 승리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축복이 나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내 신앙과 생활을 약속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야곱의 약속을 실천했고 하나님의 그 축복을 주신 것처럼 우리 온 교회가 이 약속이 오늘 나의 약속이 되어 결단하고 그대로 행하셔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을 받는 교회, 축복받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